저도 10월 달에는 어, 서울 뮤직위크 그리고 10월 20일, 22일 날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하는 제22회 울산 재즈 페스티벌 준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일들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문화는 변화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새롭게 변화하는 문화가 울산의 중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예술계가 여기서 멈추지 않도록 저를 포함한 모든 문화예술인이 다 같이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울산시가 지향하는 문화도시의 주역입니다. 함께 노력해서 자생력 있는 문화예술인 만들어 봅시다.
오늘도 미쓰비를 통해 정진하시는 고생이 많은 선생님들.
더 열심히 일해서 멀어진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두가 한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열정적인 모습으로 현장에서 곧 만나길 기대합니다.
울산항 춤을 추며 코로나19 이겨냅시다. 화이팅!